안녕하세요. 뱀파이어로 철학하기 강의를 할 박일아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뱀파이어와 인간의 친구 되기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뱀파이어와의 친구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스파이더맨이나 토르 같으면 모를까 내 피를 언제 빨릴지도 모르는 뱀파이어와 친구가 되고 싶다는 상상조차도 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요. 수많은 영화나 웹툰, 드라마에서 뱀파이어와의 로맨스 혹은 뱀파이어와의 우정을 그린 작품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작품도 그러한데요. 바로 렛미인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렛미인은 Let the Right One In이라는 원작 소설로 먼저 제작이 되었는데요. 욘 아이비데 린퀴비스트라는 작가는 1968년도 스웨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원래 무시무시하고 환상적인 존재가 되고 싶어가지고 10대 시절부터 거리 마술쇼를 선보였고요. 마술사로 활동하면서 북유럽 카드트릭 챔피언십에서 2등을 수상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 이후 12년 동안 스탠드업 코미디언도 하고 다양한 드라마 시나리오 작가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아, 나는 이제 소설을 써야겠다라고 결심하고 자신이 태어난 동네에 사는 뱀파이어를 그린 작품을 씁니다. 그게 바로 이 Let the Right One In이라는 작품이죠. 그치만 이야기가 너무 괴상하다는 이유로 8곳의 출판사에서 거절을 당해요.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이제 두 번째 소설 언데드 다루는 법을 쓰던 중에 한 출판사와 연락이 닿아서 출간을 하게 되는데요. 출간을 하자마자 바로 베스트셀러가 되어버렸죠. 이 Let the Right One In은 2004년도에 출간되어 23개국의 소설 판권이 계약되고 2008년, 2010년에는 두 번 영화가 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두 번이나 영화된 작품들이 정말 쉽지 않은데요. 이 영화화된 작품 역시 엄청나게 큰 상들을 휩쓸게 됩니다. 2008년도에 스웨덴의 토마스 알프레드슨 감독이 만든 이제 렛미인은 로튼 토마토에서 비평 점수 막 100점을 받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고요. 되게 많은 상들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10년에 미국의 감독 매트 리브스도 이제 원작을 조금 자기의 상상력을 가미해서 만들었죠. 어쨌든 두 작품 모두 독특한 어떤 뱀파이어 세계를 그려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는 작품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줄거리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웨덴에 눈이 많이 오는 한 작은 지역에 친구들의 괴롭힘을 당하는 오스칼이 살고 있었습니다. 오스칼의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고요. 아빠와는 자주 보지 못하고 또 엄마도 일에 바쁜지 오스칼에게 그렇게 큰 관심을 두지는 않았어요. 눈 내리던 어느 날 밤 옆집으로 한 소녀 이엘리가 이사를 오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가 별로 없었던 오스칼이 그 아파트 앞에 있는 놀이터와 공터에 자주 혼자 있었는데 이엘리 역시 막 이사 왔기 때문에 그런지 그 공원에서 자주 마주치게 되고, 오스칼은 친구들과 괴롭힘을 당하는 자신과는 달리 추위도 타지 않고 언제나 맞서 싸우라고 얘기하는 이엘리가 굉장히 좋았고 든든했고 또 더 친해지고 싶어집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조용하던 마을에 기이한 살인사건이 자꾸 일어나게 되고요. 나중에 오스칼은 이엘리가 뱀파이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혼란스러워진 오스칼이 잠깐 피하기도 하지만 결국 오스칼이 어려움 닥쳤을 때 이엘리가 구해주고 이 둘은 같이 여행을 떠나게 되는 걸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네, 이 작품에서 제가 오늘 잠깐 주력해서 볼 부분은 인간과 친구하고 싶은, 인간을 사랑하는 뱀파이어의 입장을 한번 들여다보자는 부분인데요. 네. 친구가 없는 오스칼은 놀이터에서 자주 이엘리를 마주쳤습니다. 그러다가 이엘리가 오스칼이 들고 있던 큐브에 관심을 보였고 그렇게 둘의 대화는 시작됩니다. 오스칼은 이엘리에게 이름이 뭐냐고 묻죠. 그리고 이어서 너 몇 살이야? 라고 묻습니다. 몇 살이라는 질문에 이엘리는 12살쯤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오스칼이 음? 이렇게 의아한 표정을 짓죠. 그래서 이엘리가 너는 몇 살인데? 라고 묻자 나는 12살 몇 개월 며칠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나이에 쯤이라는 게 존재해? 네 생일이 언젠데? 엄마 아빠는 아실 거 아니야? 라고 바로 이어서 질문을 하죠. 사실 뱀파이어에게 정확한 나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이는 사실 의미도 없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난감해하는 이엘리에게 연차 엄마 아빠까지도 질문을 하지만 이엘리는 엄마 아빠조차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처음 관계를 틀 때 당연히 아무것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질문 혹은 그간 갖고 있던 호기심, 궁금함들을 질문을 시작해서 그 사람을 알고자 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어쩌면 누군가에게 신뢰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염두에 둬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도 아무도 나에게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고민거리가 있을 수 있죠. 물론 관계가 깊어지고 더 많이 친해지는 관계 가운데서 어떤 남에게 말하지 못하는 속사정을 얘기할 수도 있고, 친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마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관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친구 사이에 있어서 친구라면 다 말해야 돼 라는 것도 옳다고만 할 수도 없고, 친구지만 그래도 남이야 하고 모든 걸 다 차단할 수도 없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좋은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는 당연히 질문을 할 수도 있고 호기심을 가진 거, 관심에서 비롯된 거니까 물어볼 수 있는 거지만, 그것을 당연한 내가 생각하는 그 세계관에서 당연한 대답을 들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어쩌면 좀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좀 친해진 둘은 하루는 오스칼이 이제 얼굴에 생채기가 나가지고 이엘리를 만나게 돼요. 이엘리가 너 얼굴 왜 이래? 라고 물어보자 사실은 이제 학급 친구들 3명에게 집단 폭행을 당해서 얼굴에 생채기가 난 거거든요. 그래서 오스칼의 엄마도 그냥 가다가 넘어졌어요 라는 말도 안 되는 그 변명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이엘리는 바로 눈치를 챕니다. 너 친구들이 때린 거냐고. 그러자 오스칼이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그러면 참지 말고 강하게 나가라고. 복수하면 어떡해 라고 무서워하는 오스칼에게 그 친구들이 복수하면 내가 당연히 너를 도와주겠다. 그리고 강력하게 자신을 믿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마웠던 오스칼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무언가를 이엘리에게 줌으로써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좋아하는 사탕이었죠. 그치만 이엘리에게 사탕을 오스칼은 이엘리에게 사탕을 건넸지만 이엘리는 거절합니다. 그러자 너무나 실망하는 표정이 역력한 오스칼을 보고 이엘리는 그래, 좋아, 먹을게 하고 사탕을 입에 넣습니다. 그러나 뱀파이어가 인간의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 네, 먹지 못합니다. 바로 막 게워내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 모습을 본 이제 오스칼은 막 어쩔 줄 몰라 하죠. 내가 준 사탕 때문에 이 친구가 이렇게 괴로워하니까. 근데 그렇게 괴로워할 것을 알면서도 내가 준 호의를 받아준 그녀에게 고마워하면서 이제 안아줍니다. 우리는 이렇게 쉽게 내 기준으로 생각해서 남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거를 거절해? 혹은 그거를 받아주지 않아? 라는 데서 굉장한 실망감에 이어 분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마다 각기 자라온 환경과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호의가 호의가 아닐 수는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 친절을 불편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거고요. 여러분이 친구들과 함께 지내는 어떤 관계 가운데서도 분명히 저 친구가 나에게 친절을 베푼 걸 내가 알고 있지만 나는 그것이 성격상 혹은 내 경험상 굉장히 불편한 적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베푼 친절을 상대방이 불쾌하거나 거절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것은 각자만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 내가 베푼 친절은 그냥 그 마음을 받는 걸로, 그리고 남이 나에게 베풀어진 친절을 거절하더라도 그냥 그 마음은 내가 받는 걸로 해야 우리가 서로 각기 다른 친구들 사이가 완만해지고 내가 상처받지 않고 그리고 남도 상처를 더 이상 받지 않는 그러한 건강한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뱀파이어와 인간이 친구가 되려니까 여러 가지 난제들을 막 겪게 되죠. 근데 이제 오스칼이 이엘리가 이제 뱀파이어라는 존재임을 이제 깨닫게 된 이후에 맞닥뜨리는 어떤 클라이맥스 부분입니다. 뱀파이어는 여러 가지 특성 중에 마늘을 먹으면 안 된다거나 십자가나 은으로 만들어진 총알을 박히면 몸이 불편해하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들의 속성이 있는데요. 그 불문율 중에 하나가 초대받지 않은 공간에는 들어갈 수 없다는 속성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엘리가 자신을 피하는 오스칼의 집으로 이제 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엘리가 뱀파이어라는 것을 알고 난 오스칼은 그녀를 조금 무서워하면서도 혐오하면서도 굉장히 불편해하죠. 이전과는 굉장히 다르고 냉랭한 어떤 기류가 흐릅니다.
이엘리가 나 들어가도 돼? 라고 묻자 오스칼이 네, 들어와 라는 말을 하지 않고 이제 뭐 개나 고양이한테 하듯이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그냥 손짓으로 들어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자 오스칼이 네가 초대해야지만 나 들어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초대하지 않으면 왜 여기 벽이라도 있어? 라면서 이제 마임 흉내까지 내면서 조롱합니다. 그러자 이제 이엘리는 굉장히 슬픈 표정으로 초대받지 못했지만 자신의 마음을 진심을 전하기 위해서 오스칼의 공간에 발을 딛게 됩니다. 발을 한 세 발자국 정도 딛자 이제 이엘리의 온갖 구멍이랑 구멍에서 피가 막 터져 나오기 시작하죠. 뭐 눈, 뭐 이런 귓구멍, 코, 뭐 입, 뭐 이런 모든 피부의 모든 구멍이 열리면서 피가 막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 장면을 보고 나서야 오스칼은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고 들어와, 들어와, 미안해, 너 초대할게, 초대할게 이렇게 하면서 막 이엘리를 이제 좀 안아주죠. 이엘리가 들어가도 돼? 라고 했던 그 질문은 단순히 내가 이 문을 통과해도 돼? 라는 뜻도 있지만 너의 마음에 내가 들어가도 되냐? 라는 중의적인 질문으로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절당한 어떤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듯이 뱀파이어는 막 피를 쏟아내는 걸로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이처럼 사소한 부탁 혹은 별 생각 없이 그냥 귀찮아서 거절했던 그런 부탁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간절했던 마지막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피곤하더라도 상냥함을 우리 몸에 장착하는 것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는지 한 번 더 묻고, 그리고 그 상대의 진심에 따라서 그게 정말 별거 아니라면 거절하지 않고 이제 도와준다는 것이 아주 누군가에게는 말할 수 없이 고마운 어떤 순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사람과 사람 혹은 사람과 사람이 아닌 어떤 존재, 모든 관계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지점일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화의 제목 Let Me In은 Let the Right One In이 이제 짧게 줄여서 Let Me In으로 이제 바뀐 건데요. 이 Let the Right One In, the Right One이라는 것을 어떤 의미로 보면 좋을까? 직역하면 적합한 사람, 가장 맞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가장 너에게 가장 너와 베스트로 가장 적절한 사람, 너에게 가장 좋은 최선의 사람을 네 마음에 둬라, 네 마음에 허하라. 한마디로 진실된 사랑과 사랑을 하라 라는 의미로 이제 쓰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뱀파이어 영화에 접목시켜 봤을 때, 진짜 적합한 사람을 오스칼이 자기 마음에 들이는 것을 얘기한다고 볼 수도 있겠죠. 오스칼에게 있어서 가장 베스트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인간이지만 오스칼을 괴롭히는 친구들이 적합할까요? 아니면 내 피를 빨아갈 수도 있는 뱀파이어지만 오스칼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그를 도와주려고 애쓰는, 그리고 자기의 것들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이엘리가 오스칼에게 더욱더 맞는 사람일까요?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이웃을 사귀는 데 있어서 그 존재의 정체성 자체는 아주 중요한 사안이 아니라는 것들을 이 뱀파이어 영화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부터 제가 뱀파이어를 타자화시켜서 우리가 경멸하고 우리 공동체의 존속과 결속을 위해서 악한 존재로 상정해서 배척해야 될 대상들을 만들어놨던 옛날의 뱀파이어 영화들과는 굉장히 결이 다른 작품으로 보여지는데요. 인간이라 하더라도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내 멋대로 구는 오히려 그 학급 친구들이 뱀파이어보다 훨씬 더 악할 수 있죠. 그리고 나와는 이질적인 존재고 타자화되어 있는, 색이 다를 수도 있고요. 언어가 다를 수도 있는 이런 타자적인 어떤 존재가 오히려 나를 더 이해하고 나와 함께 있어주려고 하고 힘이 되어주려고 한다면 그 존재야말로 진정한 친구로 내가 마음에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를 흘리는 이엘리를 오스칼이 꼭 안아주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누구니? 라고 말하자 이엘리가 난 너야 라고 말하죠. 뭐? 하지만 난 사람을 죽이진 않아. 그러자 이엘리가 마음으로는 죽이지, 안 그래? 나는 살기 위해 죽이는 것뿐이야. 오스칼, 단 한 번만이라도 내가 되어줄래? 라고 하고 둘은 교감의 시간을 갖습니다.
사실 오스칼은 영화 전반적인 데서 살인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였습니다. 언제나 품에 단도를 품고 다녔고 나무를 찌르면서 자기를 괴롭혔던 친구들을 막 상상하면서 재현을 해보기도 하고요. 살인사건이 있으면 막 스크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막 앞에서는 어떻게 대꾸를 못하지만 마음속으로 굉장히 많은 분노를 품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음으로는 사실은 그 친구들을 많이 죽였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과연 나의 친구인 누군가에게 진정한 친구일까? 라는 것을 좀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친구라는 건 뱀파이어는 인간 되기, 인간은 뱀파이어 되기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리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험과 환경이 다르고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저 친구라면 뭐뭐가 되어보는 것, 저 사람이 되어보는 것, 그 자세가 되어야 진정한 친구의 관계로 태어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그림은 제가 또 같이 수업했던 친구들이 그렸던 뱀파이어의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현대에 나타나는 많은 뱀파이어 작품 중에서는 이렇게 어둠 속에서만 다니는 게 아니라 햇빛 속에서도 거느는 뱀파이어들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햇빛 속에서 다니냐면 100% 차단 선크림을 막 덕지덕지 바르고 태양 앞을 막 활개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들과 막 다니면서도 그렇게 막 혈액을 탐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혈액 음료수를 그냥 빨대로 쪽쪽 빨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작품들을 여러분이 이제 봤기 때문에 이런 그림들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뱀파이어 설정은 뱀파이어들이 일정 수준 자신의 욕망을 절제한다는 것, 그리고 인간들도 뱀파이어가 살 수 있도록 자기의 혈액을 기증한다는, 그래서 뱀파이어와 인간 서로 다른 이 이질적인 종족이 함께 살기 위한 방법을 모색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은 우리 사회가 이러한 자질, 절제라는 것, 그리고 타자와의 공존을 모색하려는 그 노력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데에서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렛미인은 원작 소설이 다 번역도 되어 있고요. 영문판으로 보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보시면서 친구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정말 좋을 작품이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합니다.
수많은 뱀파이어 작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웹툰이나 웹소설까지도 마찬가지고요. 그것들을 즐기는 건 역시 굉장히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겠지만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과연 왜 이런 설정을 했을까라는 사소한 질문서부터 우리들이 나만의 소위 개똥 철학이라고 하지만 나만의 어떤 철학적인 질문 그리고 기준을 세워가는 어떤 시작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버릇, 좀 더 나아가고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습관이 나를 좀 더 나답게, 그리고 내가 내 삶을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이 쌓여져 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뱀파이어에 관련된 이 5개의 강의 여러분 들으시면서 그런 시간들이 마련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